네, 안녕하세요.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고려인 김알료나라고 해요. 태백에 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 <laughs> 20년이 되었네요. 우즈베키스탄에서 제 남편을 만나 이제 사랑에 빠져서 <laughs> 여기 시집 오게 됐죠. 처음에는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남편 바라보면서 이 도시 봤으니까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재미있고 즐거웠어요. <laughs> 이 세상에서 저를 많이 아끼고 사랑하는 남자의 고향? <laughs> 이유 같아요. 제일 큰 이유가. 그립긴 해요. <laughs> 고향 음식도 먹고 싶고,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의 공기 맡아보고 싶죠. 진짜 다르거든요. <laughs> 그렇지만 태백이 좋아요. 여기가 제 고향이에요. 거기는 제가 어릴 때 그저 엄마 아빠 사랑받고 컸던 나라고, 여기는 한국 태백시가 제 진짜 고향이에요. <laughs> 저는 여기 이제 시집 와서 한 10년 동안 이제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면서 아들, 딸 낳고 이제 조카들도 같이 돌봐주다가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 자신을 도 잃어버리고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애들이 어느 정도 커서 이제 제 자신을 찾아야겠다 생각 들어서 이제 다문화 센터에 나가게 됐어요. 그때는 이제 한국어 교실도 참여하고 취미 교실도 참여 많이 하면서 센터 추천으로 이제 찾아가는 다문화 이해 교육 강사 프로그램을 이수하게 되었어요. 그 이후로 이제 계속 강사 활동을 시작했어요. 이제 주로 우즈베키스탄, 한국 문화 차이나 아니면 비슷한 점, 전통 춤이나 놀이, 음식이나 이런 등등 주제로 잡고 이제 PPT 만들어요. 그 이후로 이제는 체험 활동 같이 해요.
저는 이제 수업 이제 <laughs> 준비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사실은 <laughs> 힘들지만 막상 이제 PPT와 체험 활동이 준비가 되면 설레하면서 기다려요. 왜? 애들 앞에서 나가서 이제 전통 의상 입고 <laughs> 얘기하면 애들이 너무 눈이 반짝반짝거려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애들 보고 제가 노력하는 만큼보다는 두 배로, 세 배로 힘을 얻어서 너무 보람을 느끼고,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질문을 하잖아요. 그 질문들이 저한테 너무 제 자기 개발에 큰 도움이 돼요. 왜냐하면 이제 수업 끝나고 돌아와서 한국어 <laughs> 발음 <laughs> 연습도 해야 되고, 이제 어떤 정보를 보완, 수정해야 되고, 너무나 좋아요. <laughs> 가족센터요? 친정집이에요. <laughs> 제가 그때 처음에 이제 나갈 때는 정신의 센터장님과 전 직원들이 너무 이렇게 잘해주셨어요. 제가 좀 그때 힘든 시기였는데 좋은 따뜻한 말로 이제 좋은 조언으로 이제 어떤 데는 또 안아주기도 하고 <laughs> 그래서 거기 센터장님하고 전 직원들이 이제 친정 식구가 되어주고, 센터가 아예 그냥 친정집이에요. <laughs> 저는요, 이제 내년에 이제 우리 센터 새 건물이 건립이 되거든요. 거기에 이제 소통의 공간 미니 카페가 이제 운영하게 돼요. 그래서 거기는 이제 결혼 이주 여성들이 <laughs> 같이 운영하게 될 거예요. 이제 좋은 음료 만들어 드리고, 그리고 여러 나라 음식을 샌드위치 등 과자 만들어서 판매도 하기도 하고 싶고요. 그리고 누구든 우리 특히 다문화만 아니라 태백 시민들 누구나 다 와서 항상 이야기도 같이 나눠주고 <laughs> 그런 기획이고, 그리고 우리 어쨌거나 다 여성들이 외국 분들이잖아요.
그래서 서비스로 그 외국어도 배울 수 있게 <laughs> 해드리고 싶어요. 누구나 러시아 말 배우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셔서 차 마시면서 저랑 이야기 나누면 되고요. 이제 다른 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 외국어 배우는 분들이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. <laughs> 엄마, <laughs> 새엄마. <laughs> 엄마, 처음에는 좀 힘들었지만 저랑 같이 사는 게 <laughs> 이제는 좀 저를 많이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감사하고요. 우리 남편은 자기야. <laughs> 너무 자기는 항상 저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너무 감사해. 아, 눈물 나네. <laughs>
아이들에게는 혹시.
엄마는 사랑한 거 알고 있지? <laughs> 그리고 과정이 중요해. 화이팅! <laughs>